지금 벌써 이제 쿠알라룸푸르 마지막 밤인데 우리 하늘에서 알려준 정보.
네.
아, 네. 한국 분이시구나.
아, 네.
저희가 도착해서 조금 가볼 만한 곳을 좀 추천을 좀 해주시면.
네. 말레이시아 푸드트럭 거리 타팍이라고 KLCC 앞에 있는 곳인데요.
네네.
거기 가시면 말레이시아 음식도 다 맛보실 수 있고, 네, 세계 각국 음식을 팔기 때문에 요새 젊은 사람들도 많이 거기 찾는 곳이라서 좋아하실 거예요.
다양한 음식들이 다 있구나. 아, 네네. 네네. 네. <laughs> 그래요.
<laughs> 네.
아무튼 감사해요. 그 이름이 뭐였지?
아, 네.
다시 한번 얘기해줘요.
저 셀링킴이고 김민숙이
아니, 거기 말고 그 음식, <laughs> 자, 놀려서 죄송해요.
아니에요.
네.
타팍이에요, 타팍.
타파.
네, KLCC 타팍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제가 듣기로는 그 타팍이라는 곳이 생긴 지는 얼마 안 됐고요. 실제로 이렇게 검색창에도 많이 잘 나오지 않고 핫한 place를 찾으시는 분들만 알 수 있는 곳이라 앙트레뿐만 아니라 디저트도 있고 마실 것도 있고 어떤 문화를 갖고 있을지 어떤 음식을 갖고 있을지 한번 만나 보시죠! 근데 여기가 생긴 지 1년밖에 되지 않은 아주 힙한 hot place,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해서 왔는데 보시다시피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. 절대 저 때문에 문전성시는 아니고요. 나 망고 좋아해요. 망고 먹을래. 망고 어떻게 먹어 저거? I get one mystic mango? Yeah. 제가 망고를 좋아하니까 망고 주스를 한 입 하면서 닭이나 좀 먹어볼까? 제가 또 어렸을 때부터 별명이 닭킬러였습니다. Hello. Could I get one chicken wings? Five pieces? Two chicken and two beef? Yeah. 봤지? 다들 봤어? 봐, 이런 사람이야. 고마워. 고마워. 여러분 보이시죠? <laughs> 한류스타야. 아, 보셨냐고. 안녕? 감독님들. 한류스타예요.
취향의 발견. Olive.